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김보혜입니다. 제가 얼마 전까지 학생 캠프 참석했던 것 같은데 제가 벌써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온라인으로 참석하고 계시는데요. 조금 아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학생 캠프를 친구들이랑 놀러 갔었는데요. 가면 쉬는 시간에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요구르트 5개를 이렇게 일렬로 꽂아서 누가 빨리 마시나 이런 것도 하고, 초코다이제 입에 넣기 했는데 가로로 넣으면 재미없잖아요. 세로로 넣기 뭐 이런 걸 하면서 <laughs> 학생 캠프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저는 여러분들 앞에서 명사로 설 수 없는 사람인데요. 그렇지만 교회에서 은혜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믿음으로 이 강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 한 구절이 있는데요. 마가복음 11장 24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이 말씀 여러분들도 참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이 말씀이 제 마음에 힘이 되어서 제 삶을 이끌어주고 계십니다. 저는 지금 주한 온두라스 대사관의 대사 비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5살 때부터 저희 교회를 다녔어요. 저희 어머니가 그때 이제 구원을 받으셨는데 그때부터 유아보호실 생활을 거쳐서 주일학교 참석하고요. 학생회를 거쳐서 대구 링컨 하우스 스쿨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링컨 하우스 스쿨을 졸업하고 나서 이제 대학 진학을 해야 하잖아요. 어떤 대학교에 어떤 과를 가야 할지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제가 뭔가 이제 외국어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영어를 하자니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 많고 또 이제 제2외국어를 하자니 어떤 언어를 해야 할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원서를 쓰러 교무실로 들어가는 순간까지 정하지 못한 채로 교무실에 들어섰습니다. 들어서서 이제 입학 원서를 쓰다가 옆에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목사님한테, 목사님, 저 러시아어과를 갈까요? 스페인어과를 갈까요? 그랬더니 목사님께서 스페인어과 가! 그러셔서 스페인어과 입력했고 스페인어 중남미학과에 제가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대학교에 가서 저희 학교는 이제 기독교를 기반으로 한 대학교였어요. 그래서 학교를 다니는 내내 막 저희한테 이단이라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요. 제가 처음에 이제 학교를 들어가게 됐을 때 그 같은 대구링컨 동기 남자 친구 한 명이랑 이렇게 같이 들어가게 됐어요. 근데 이제 서로 눈치를 보느라 OT도 못 가고 MT도 못 갔지만 IYF의 MT를 참석하고 굿뉴스코 워크숍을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은 신기하게 일을 하시는 게 딱 그 대학교 OT가 있는 날 이제 굿뉴스코 워크숍 1차가 있고 MT가 있는 날 굿뉴스코 워크숍 2차가 있고 이렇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보면서 너무 신기했었는데요. 제가 이제 혼자서 만약에 아, 저 학교 행사를 빠지고 못 가겠습니다라고 말하면 되게 어렸을 것 같은데 함께 있는 친구와 아, 선배님, 저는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해외 봉사를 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 행사에 참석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제 굿뉴스코 워크숍을 갔어요. 제가 간다고 하니까 그 학교 동기들이 되게 많이 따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7명이 1차 워크숍을 따라갔는데요. 그 중에 한 명이 제가 봤을 때 제일 안 갈 것 같은 그 친구가 이제 굿뉴스코 해외 봉사까지 이제 다녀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3명이서 이제 굿뉴스코 해외 봉사를 다녀온 이후에 이제 지내는데 학교 생활을 하면서 이제 1등, 2등, 3등을 저희끼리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학교 생활을 하는 걸 본 친구들이 또 선배들이 후배들이 다들 단기 굿뉴스코 해외 봉사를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제가 있을 때 기억나는 사람만 저희 과에서 이제 14명이 굿뉴스코 해외 봉사를 갔습니다. 진짜 저희를 뭐 이단이라고 하든 뭐 어떻든 그런 거랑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시니까 학교 생활이 너무 즐겁고 진짜 은혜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또 졸업을 한 후에 이제 저는 스페인어를 가르치는 일을 했었는데요. 스페인어 과외도 하고 또 이제 기업에 나가서 스페인어 출강 강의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프리랜서라는 직업이 너무 불안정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생각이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아, 교회가 내 직장을 구해주지 않는다. 이 생각이 들어왔는데요. 저는 이 생각을 받아들이고 이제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이력서를 내고 면접을 보고 붙어서 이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이렇게 교회의 말을 듣지 않고 갔던 직장의 자소서 내용은 다 교회에서 함께한 내용들이었습니다. 네, 영어 말하기 대회부터 이제 굿뉴스코 해외봉사, 그리고 이제 IYF 월드캠프에서 프로그램 매니저를 한 것까지 80% 이상이 다 교회에서 제가 경험했던 이야기들이더라고요. 그렇게 말을 듣지 않고 이제 서울로 올라왔는데요. 그때부터 저의 고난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너무 즐거웠어요. 회사도 너무 좋고 회사 사람들도 좋은 것 같고, 그다음에 돈을 버니까 제가 이제 그 돈으로 제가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있는 것 같고, 제가 뮤지컬이랑 콘서트 보는 걸 너무 좋아했는데 서울에는 또 그런 볼 수 있는 볼거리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보러 다니고 딱 1년 즐거웠습니다. 딱 1년 즐거웠어요. 그렇게 이제 시간이 흐르고 난 뒤에 목사님들께서 왜 다른 지역으로 이제 뭐 학교를 간다든지 직장을 구한다든지 그럴 때 이제 가지 말라고 하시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제가 교회를 되게 잘 나갈 줄 알았어요. 서울에 올라와서 되게 교회를 잘 나갈 줄 알았는데, 아, 나는 서울에 올라와서도 교회 되게 잘 나가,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서 몇 번 나가다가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2년 정도를 교회를 안 나오게 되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교회가 내 직장을 구해주지 않는다, 그 생각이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구해주시더라고요. 이제 제가 처음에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직장을 다니다가, 이제 좀 힘든 시간이 있었어요. 힘든 시간이 있었는데, 처음에 이제 교회에서 저에게 피지 대사관에서 일해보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그때는 제가 조금 덜 힘들었기 때문에, 아, 목사님, 제가 이제 이 피지 대사관에 가기에는 제 연봉이 줄어듭니다. 저는 돈을 많이 벌고 싶고 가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두 번째, 지금 저의 직장 주한 온두라스 대사관을 저에게 소개해 주셨을 때는 제 마음이 굉장히 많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이제 즐겁게 놀고 온 이후에 이제 원룸에 제가 자취를 할 때 이제 원룸에 들어섰는데 너무 우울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True Story 보시면 뭐 이제 신나게 놀고 온 분들이 집에 들어올 때 아, 너무 공허하다 뭐 이렇게 연기하시는 거 보셨을 거예요. 저는 진짜 그게 저한테 어떤 감정인지를 전혀 몰랐어요. 왜냐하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 안에서 자랐기 때문에 공허함이 뭔지 진짜 하나도 몰랐는데요. 그렇게 놀고 집안에 들어섰는데 공허함이 뭔지를 알았어요. 아, 내가 분명 즐거웠던 것 같은데 이 기분은 뭐지? 이 채워지지 않는 것 같은 이 감정은 뭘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처음에는 아, 원룸이라서 집이 좁기 때문에 내가 집을 넓혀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그래서 돈을 열심히 모아서 이제 집을 넓히기 위해서 돈을 모으고 투룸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렇게 이사를 가서 막 제가 사고 싶었던 TV도 사고 냉장고, 세탁기 다 사서 채워두고 친구들 초대해서 놀고, 그런데 제 마음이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를 어떻게 하면 채울 수 있을까라는 마음이 드는데 사실 그 와중에 교회가 생각이 났어요. 아, 교회로 돌아가야겠다. 근데 교회로 돌아가기에는 저는 입신양명 해가지고 금의환양 하고 싶었는데 너무 초라한 제 모습을 가진 채로 돌아오기가 싫은 거예요. 그때 제 모습은 굉장히 초라하고 되게 상황이 너무 좋지 않았어요. 제가 대구로 내려갈까 그런 생각도 진짜 많이 하고 이제 부모님들께도 막 이런 마음을 말씀드리고 싶었지만 뭔가 이제 걱정시켜드리고 싶지 않다는 마음에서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요. 주변에 막 점점 말할 사람도 없어지고 마음을 나눌 친구들도 없어지다 보니까 점점 고립되어 가는 걸 제 자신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온두라스 대사관에 다녀보지 않을래? 라고 손을 내밀어 주셨을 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때 당시에 목사님께서 너가 신앙하기에 너무 좋은 직장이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제가 그 손을 내밀어 주신 걸 딱 맞잡고 이제 교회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대사관에서 일을 하면서도 교회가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왼쪽 뒤편에 있는 사람이 저인데요. 네, 사진 찍는 걸 의식하고 <laughs> 네, 경청하는 포즈를 취했습니다. 한 번은 지역 소방본부에서 저희 온두라스에 소방차를 지원해 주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 일을 진행을 하는데 지금 그 행사가 끝난 이후에 관계자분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양녀식이 진행될 수 있었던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비서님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사실 되게 놀랐거든요. 너무 놀라서 저 때문에요? 라고 되물었어요. 그러니까 비서님이 너무 저를 귀찮게 하셔서 다른 나라들 제쳐두고 온두라스를 우선순위에 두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앰뷸런스가 너무 필요하다는 사실을 이제 온두라스 정부나 아니면 대사님께 들어서 알고 있었어요. 지금 온두라스는 앰뷸런스가 없어서 이제 병자들이 있거나 뭐 코로나 걸린 사람들이 있더라도 이제 옮길 수 있는 앰뷸런스가 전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골에서는 뭐 이제 수레로 사람들을 옮기고 그런 일들까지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이렇게 상황이 심각하다 보니까 온두라스 정부나 덜 대사님, 참사관님까지 너무 이 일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걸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제 마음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마음을 그대로 받아서 아, 온두라스가 꼭 앰뷸런스 또 소방차를 받아야겠다는 마음을 가졌는데요. 그 마음을 가지고 나니까 이제 관계자분께 계속 연락을 드렸어요. 전화를 드리고 문자를 드리고 메일을 드리면서 그분이 저를 이제 살짝 귀찮아 하시는 것도 느꼈고 제 연락을 좀 받지 않으시기도 하고 막 그런 이제 저를 귀찮아 하신다는 느낌이 드니까 너무 저도 연락하기에 부담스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제가 어디까지 생각이 드냐면 저 때문에 이 관계가 나빠져서 이게 이 양여식이 진행이 될 수 없을 것 같고 이분과 제 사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 지금 행사가 다 안 될 것 같고 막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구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저는 시아라는 행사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시아 행사를 진행하면서 이제 뭐 중남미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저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사실 교회 일과 회사 일을 병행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 본성은 이제 퇴근하고 눕고 싶고 쉬고 싶은데 이제 퇴근하고 나서도 이제 교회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처음에는 힘들다는 마음도 들고 그랬는데 말씀해 보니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에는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짐을 져주시고 내가 예수님의 멍에를 지면 훨씬 쉬우니까 예수님 내 멍에를 져주세요. 내 세상의 멍에를 예수님이 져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문제였거든요. 그분과 저 사이에 사이가 좋지 않고 그분이 저를 좋게 생각하시지 않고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진짜 말씀처럼 제가 생각하는 거랑 상관없이 생각하는 것과 정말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저를 좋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온두라스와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는데요. 하나님이 제 인생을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면서 제가 참 너무 감사한 시간이 됐어요. 여러분들 지금 뭘 하셔야 될지 잘 모르시겠습니까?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저에게 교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제가 시아라는 행사를 하면서 또 하나님이 저에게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셨는데요. 시아는 전 세계 기독교 청년들과 신앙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어려움을 같이 얘기하고 이제 마음을 나누는 행사입니다. 교회의 은혜로 스페인어로 사회도 보고 복음도 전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자원봉사자 워크숍, 명사 초청도 준비하라고 하시고, 이제 청년회 부회장을 하면서 모임도 준비하고, 캠프에서 연극도 하라고 하시고, 굿뉴스코 선배 이야기도 찍으라고 하시는 이야기를 듣고 제 마음에 이제 버겁다는 생각이 올라왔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이제 할 수 없어. <laughs> 나는 버거워서 이 일을 할 수 없다는 마음이 드니까 너무 진짜 그 마음이 든 시점부터 너무 마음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고 목사님께서 교제를 해주시고 제 이제 일을 좀 덜어가 주셨어요. 그때 시아에서 들은 말씀이 제 마음에 남았는데요. 마가복음 5장 24절부터 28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섞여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함일러라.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여기 24절에 보시면 큰 무리가 따라가매 에워싸 밀더라. 여러분, 이 큰 무리는 아마 예수님께서 이적을 행하신 것을 듣고 병자라든지 자기에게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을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밀면서 분명 예수님께 닿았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여기에 보시면 나았다는 말씀이 없어요. 그런데 혈루병에 걸린 이 여자는 내가 예수님의 옷에만 손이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일을 하실 수 있었더라고요. 이 여자의 병이 나을 수 있었더라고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아, 내 마음에 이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실 거라는 믿음이 없으니까 이렇게 힘들었구나. 아, 이 일들을 하나님이 하신다는 내가 그 믿음이 있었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을 하셨을 텐데, 아, 내가 이 부담을 뛰어넘지 못했구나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께 마가복음 11장 24절을 읽어드렸는데요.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께 있다면 하나님께 구하고 저희가 기도하고 받은 줄로 믿는 이 말씀이 있다면 여러분 삶에 진짜 아무리 큰 어려움이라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두고 사시면 그 어떤 어려움이든 문제든 아무것도 아닌 게 됩니다. 진짜 믿음이 없으니까 그렇게 제가 힘들었더라고요. 형편이 문제가 아니라 믿음이 없는 게 제 마음의 문제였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제 모습을 보면 아직도 너무 나약해 보이고 맨날 어려움에 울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말씀이 있어서 이제 또 이렇게 교회가 있어서 또 좋은 직장에 다니고 투모로우에도 나오고 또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명사 초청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진짜 하나도 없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제 삶에 다 이끌어 오신 걸 보면서 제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요. 지금 강연을 하면서도 나의 나된 것이 정말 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마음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이번 학생 캠프를 통해서 단 하나의 말씀만이라도 그 마음에 가지고 가신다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더 하고 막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말씀이 여러분들 마음에 남아서 여러분들을 이끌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항상 마음에 말씀을 품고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